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완고를 놓으리.
성경의 숲을 걷다 오늘은 레위기 13장입니다. 레위기 13장과 14장은 사람에게 생긴 악성 피부병과 옷이나 집에서 생긴 악성 곰팡이로 인한 부정과 정결하게 하는 방법을 다루고 있습니다. 악성 피부병과 악성 곰팡이를 히브리어로 차라아트라고 하는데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차라아트를 한센병, 나병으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 개역 개정판에는 나병으로 이렇게 번역되어 있는데, 그러나 레위기 13장과 14장에서 다루고 있는 차라아트는 나병을 포함할 수는 있지만 나병만을 가리키는 단어는 아닙니다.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 성경으로 번역한 72역에서 차라아트를 레프라라고 번역을 했는데요. 신약시대의 레프라 역시 다양한 피부병을 총칭하는 단어였습니다. 말 그대로 한센병이라는 단어는 엘레파스 혹은 엘레판티아시스로 이렇게 따로 명칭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진짜 한센병은 치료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구약이든지 신약이든지 치료가 가능하고 나을 수 있는 피부병은 한센병이 아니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 악성 피부병에 대해서 레위기의 관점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요. 레위기는 이 병이 어떤 것이든지 병리적이고 의학적인 관점으로 접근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만약 의학적인 관점에서 병을 바라본다면 당연히 치료 방법을 열거할 터이지만 레위기는 그러하지 않았습니다. 병 자체보다도 나타나는 결과와 증상 자체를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재미있게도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병을 고치는 사람들은 제사장들이 아니라 선지자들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은 그저 병의 유무를 판단했습니다. 왜냐하면 제의적인 관점에서 정하고 부정하다는 것을 판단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선지자들은 차라아트를 의학적 관점으로 보고 병을 고치는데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예를 들어 엘리사와 나아만 장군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엘리사는 나아만 장군의 병을 치료해주는 역할은 했지만요, 정하다 부정하다라고 하면서 제의적인 판단을 하지 않았습니다.
나아만과 관련해서 더 생각해 보면요, 피부병을 대하는 두 나라의 입장 역시 달랐습니다. 아람 사람들은 차라아트를 의학적인 관점에서만 바라봤습니다. 나아만 장군이 병이 들었다 해서 장군의 지위를 박탈당하지는 않았고요. 또한 성경의 내용을 보면 그는 피부병을 앓고 있으면서도 가정생활을 정상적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신전 출입도 통제받지 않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반면에 이 병에 걸린 이스라엘 사람들은 민감한 제의적인 문화 때문에, 즉 정결법 때문에 일반 생활과 공동체로부터 격리되는 신세가 되었던 겁니다. 그가 왕이라 할지라도 격리가 되어야 했습니다. 자, 차라아트를 제의적 관점으로 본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복음 17장에 보면 예수님은 자신들을 치료해달라는 나병 환자 10명을 치료하신 후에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이라고 하셨습니다. 병을 고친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제의적인 문화에서는 그 병에서 완전히 치료받았다라는 판정은 제사장들의 몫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의 관심은 사람에게 몸을 부정하게 만드는 병이 있느냐 없느냐의 여부였습니다. 그가 보기에 병이 있으면 제사에 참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전에 어떤 병이 있었는지 관심의 대상이 아니에요. 아무리 부정한 질병에 걸렸다 하더라도 일단 치료를 받았다면 제사를 드리는 데는 문제가 없었던 겁니다. 이것이 제사장들의 역할과 입장이었던 겁니다. 따라서 레위기의 정결법은 이러한 관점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3절을 보면요. 제사장은 그 피부의 병을 진찰할지니, 여기서 진찰한다는 의미는 치료를 위한 목적이 아니라 단순히 관찰한다는 의미입니다. 오로지 그는 그의 관심은 정결과 부정을 판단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13장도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절에서 46절은 사람에게 생긴 악성 피부병의 진단과 처리입니다. 47절에서 59절은 옷과 가죽에 생긴 곰팡이의 진단과 처리입니다. 오늘 레위기 13장은 사람에게 생긴 악성 피부병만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질병에는 다음과 같은 동일한 패턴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첫째, 증상이 소개됩니다. 둘째, 제사장이 진찰하고요. 셋째, 구체적 증상이 소개됩니다.
넷째, 제사장은 진단하고 처리하고요. 다섯째, 제사장의 1차 검사 시 결론이 나지 않으면 7일 동안 격리 후 다시 재검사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이렇게 똑같은 방식으로 모든 악성 피부병을 다루고 있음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차라아트로 부정하다고 판명된 사람은 세 가지 행동을 해야 했습니다. 45절에서 46절입니다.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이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첫째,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려야 했습니다. 이 같은 행동은 사람이 죽었을 때 슬픔을 표현하는 의식이었습니다. 장례식 때 죽은 사람을 위해 슬픔을 표현하는 것처럼 차라아트 때문에 부정하게 된 것이 얼마나 슬픈 일인지를 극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차라아트에 걸렸다는 것은 곧 사형 선고와도 같은 것이었기 때문이에요. 죽은 사람과 동급이었던 겁니다. 둘째, 부정하다 부정하다고 외쳐야 했습니다. 부정하다고 여러 번 외쳐야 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모르고 차라아트에 걸린 자신과 접촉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이미 앞서서 공부했던 대로 죽은 시신이나 시체를 만지는 것은 부정하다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차라아트에 걸린 사람과 접촉하는 자는 곧 죽은 시신을 만지는 것 같은 부정함이 생겼던 겁니다. 그래서 차라아트의 환자는 당연히 다른 사람이 부지 중에라도 자신에게 접촉하는 것을 막을 필요가 있었던 겁니다. 셋째, 이스라엘 진영 밖에서 혼자 살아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진은 진에서 추방된 죄인이라든가 부정한 자들이 거주하거나 율법을 어긴 사람들이 처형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진 밖에서 홀로 산다는 것은 구약시대 성도들에게는 심각한 불행이었습니다. 진 밖에서 격리되어 산다는 것은 이스라엘 공동체와 분리가 된다는 것을 의미했고요. 이는 사회적 의미에서 죽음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일반 사람들도 치료되어 다시 진 안으로 들어올 때까지 죽은 사람으로 취급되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어제 레위기 12장에서도 우리가 같은 질문을 하지 않았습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엄격한 규례를 만들어서 가지나 병으로 고생하는 그들에게 사형 선고나 마찬가지의 격리를 시켰을까 하는 겁니다.
오늘 제가 어느 인터넷에서 한글을 읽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몸을 씻는 목욕 문화가 본격적으로 발전한 시기가 불과 100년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 전까지 사람들은 거의 몸을 씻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것은 옛날 우리나라를 생각하면 좋습니다. 그로 인해 여러 질병에 노출될 수밖에 없었다고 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이 40년이었습니다. 장정만 60만 명이었고요. 전체 숫자는 어림잡아 200만을 훨씬 뛰어넘었을 겁니다. 이 정도의 사람이 한 군데 모여 살기도 하고 무리지어 행군도 했습니다. 그런데 광야가 어떤 곳입니까? 물이 거의 없는 곳이에요. 당연히 잘 씻을 수가 없었을 것을 생각하면 피부병은 이들에게 실제적인 위협이 될 수 있는 거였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결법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지키고 실제로는 공동체를 보호하는 기능을 가졌던 겁니다. 그래서 이 차라아트에 대한 규례의 1차적인 목적은 무조건 환자들을 격리하고 진 밖으로 추방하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백성들에게 피부에 조금이라도 어떤 문제가 생기면 차라아트일 수 있기 때문에 신속하게 검사를 받으라는 말씀이었던 겁니다. 오히려 모두를 보호하고 살리는 것이 이 법의 관심이었던 겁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필사적으로 정결함을 유지하라고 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진 안에 함께 거하셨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5장 3절이요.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그러니까요, 이 정결법은 공동체를 정결하게 해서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하며 동시에 사람을 보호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레위기 13장의 결론은 14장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13장을 공부하면서 느끼는 것은 거룩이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도 너무 영적인 것으로만 생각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거룩이란 것은 교회 와서만 예배를 위해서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드러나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먹는 것에서 시작하여 심지어 입는 옷 또한 덮는 이불에 이르기까지 모든 영역에서 드러나야 한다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은 모든 분야에서도 세상 사람들과 차원이 다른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왜요? 우리들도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나에서 열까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완고를 놓으리.